Dokhan Unnie, yeah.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제 생일인데요. 생일을 기념해가지고 라이프치히에서 친구들이랑 밥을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잠깐 연습을 하러 제가 일하는 오페라 극장에 왔습니다. 여기 구석탱이 가장 끝쪽에 있는 여기가 제 사물함? 네, 슈핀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 첼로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연습해야 할 곡은, 어머, 튜너가 켜져 있네요. 하이든 콘체르탄테라는 곡인데요. 이 곡을 협연하게 돼가지고, 네, 3월 초에 협연하게 돼가지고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생일 전전날에는 챔버 뮤직 콘서트가 있어서 베토벤 트리오와 슈만 피아노 콰르텟을 연주했어요. 그래서 일요일날 그 연주하고 월요일날 쉬고 오늘은 화요일, 제 생일 2월 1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연습을 한 2시간 정도 하고 그리고 라이프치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 크리스마스 때 애플워치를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집에만 있었던 날도 10,000보 넘게 걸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10,000보를, 내가 아무리 이거를 일어나서 잘 때까지 차고 있다지만 집 안에서 10,000보를 걷는다고? 그래서 이상해서 오늘 한번 연습할 때 혹시 이게 걷는 걸로 인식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지금 3시 7분 3160보입니다.
자, 이제 연습한 지 한 1시간 정도 됐고요. 이제 한번 애플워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 보세요. 거의 아까보다 2500보, 3000보가 늘어났네요. 아, 이래서 만보가 됐구나. 어쩐지 잘 안 움직인 날에도 집에서 연습하면은 쫙쫙 늘어나 있더라고요. 아, 이게 연습하는 그 모드가 있었으면은 인식이 그때 동안 안 될 텐데 말이죠. 그렇다고 애플워치를 빼고 하기에는 또 이것저것 놓칠 수 있고, 또 제가 애플워치로 잘 하는 게 뭐냐면 20분 동안 타이머를 맞춰놓고 20분 동안 엄청 집중해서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리고 20분 하고 한 3분, 4분 쉬고 또 20분 하고 3, 4분 쉬고, 그래야지 집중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다. 그래서 한번 케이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먼저 이렇게 당연히 첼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쓰는 퍼스트 활. 그리고 이거는 이제 퍼스트 활에 고장이 났거나 뭔가 활털을 갈거나 하여튼 사용하기 어려울 때 갖고 있는 스페어 활이고요.
첼로에는 이렇게 댐퍼라고 하죠. 소르디노가 껴있고, 이거는 이제 첼로 닦는 수건. 그리고 이렇게 여기 여분의 줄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A선은 두 줄 가지고 다니고 끊어질 위험이 더 높으니까 다른 선은 한 개씩 가지고 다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각종 연필. 오케스트라 뮤지션은 연필 지우개 달린 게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송진, 안 닫아놓은 송진 항상 귀찮아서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밑에 T자가 없을 때 첼로를 딱 고정시킬 수 있는 블랙홀이라고 하는데, 네, 이것도 혹시나 대비해서 갖고 다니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좀 더럽네요. 이제 악보 혹시나 잘라서 붙여야 할 때 테이프. 이 안에가 굉장히 더러워요. 이건 이제 기타 할 때 쓰는 플러그라고 하나? 그런데 근데 이게 현대곡 할 때 한번 사용한 적이 있어가지고 유니상곡이었어요. 넣어놨고, 그리고 손톱깎이 혹시나. 그리고 이건 뭐냐, 이거는 왜 이렇게 더럽냐? 어쨌든 이거는 이제 여기 peg라고 하는데, 아니면 독어는 Wirbel이라고 하는데, 이게 뻑뻑해야지 줄이 안 미끄러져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peg 안에다가 바르면은 좀 뻑뻑해져서. 그리고 손톱깎이가 하나 또 있네요. 어쨌든 이게 다입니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가봅시다.
먹을 생각에 완전 신났어요.
A vlog of a vlog.
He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hank you. 야, 겉만 뻗치는지 아닌지 맛도 좋은지 뭘.
Wow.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뭐야?
Oh, look.
<laughs> This is amazing.
Wow. It's so beautiful with the flowers.
이게 장면이야. 근데 왜 이렇게 뿌였냐, 그치?
그러게. 왜? 아, 나 진짜 안 힘들겠지.
응. 장어. 먹고 싶지, 너. 어떡하냐.
아니야, 나 이걸 안 여기 와사비 먹었다.
야, 신선하다.
신선해?
You try this?
So good. 나 회가 완전
Good food makes me so happy.
맛있어? 신선한 맛있지. 신선한 맛.
아니, 라이프치히에서 지금 배 따시게 먹고 차 타고 가는 luxury life지.
그래, 집에서 그 사실 먹었으면 조금 김살 뻔했어.
오, 카데베에서 오네.
Die sechste.
야, what size this?
Sechste Stock maybe or.
아, 야, richtig.
아, 야. 큰 거네?
아,
I thought it's like
아, 씨.
<laughs>
mini.
돈 버는데.
어, 맛있겠다. 고마워요.